선글라스는 누구나 갖고 계시죠? 대부분의 선글라스는 자외선을 차단해주지만 시야가 어두운 편이었습니다. 하지만 필모아 택 선글라스는 선명하고 밝은 시야를 확보해줍니다. 택 선글라스는 열악한 환경에서 선명한 시야 확보를 위해 개발됐습니다. 더욱 편리한 것은 바로 도로 위에서 운전할 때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눈부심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잘 안 보이던 사물을 볼 수 있게 해주죠. 마치 독수리 눈처럼 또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보세요. 선글라스는 어두워진 시야를 갖고 있지만 택 선글라스는 광학도를 올려줌으로 해서 어두울 때도 또렷하게 볼 수 있게 해줍니다. 아직도 안 믿겨지신다고요? 밝기를 최대로 올린 모니터입니다. 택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보게 되면 놀라우시죠? 알록달록한 독수리가 나타납니다. 뭐가 보이시나요?
흰색으로 보여요.
그냥 흰 화면이요. 자, 이제 택 선글라스를 쓰고 한번 보세요. 와, 완전 멋진데요?
어떻게 이럴 수 있죠? 이거 완전 멋지네요. 정말 멋지네요.
와, 정말 놀랍네요. 놀라워요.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? 이건 마치 독수리가 튀어나온 것 같아요.
정말 멋지네요.
당신이 러닝 중이나 골프 연습할 때, 수영하실 때, 스키장에서 택 선글라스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환하고 또렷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밝기를 최대로 올린 모니터입니다. 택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보게 되면 놀라우시죠? 알록달록한 독수리가 나타납니다. 본품 한 개가 삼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. 완벽 원 플러스 원 총 팔 피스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, 삼만 구천팔백 원 받아보시고 방송처럼 안 보인다면 백 퍼센트 환불해드립니다. 밝은 선글라스 필모아 택 선글라스 지금 전화주세요.